치치 채널 넘버원 타이거제임스. 저희 여신님께서 어제부터 계속 육개장을 드시고 싶다고 해가지고 지금부터 칼칼하고 시원한 육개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뿅! 뿅! 지금부터 여신님을 위한 칼칼하고 시원한 육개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뿅! 자, 이제 시작을 할 건데요. 자, 저희는 오늘 구, 고기는 두께 두께 홍두깨살을 준비를 했어요.
홍두깨살이 영어로 뭐야?
그거는 모르겠어요. <laughs> 자, 홍두깨살을 준비했는데요. 냉동, 냉동고기를 사는 것보다는 냉장고기를 사, 고기를 사는 게 더 나아요. 그 이유가 이 핏기가 그 냉동고기를 사면 핏기가 많이 나와가지고 깊은 맛이 안 나기 때문에 이렇게 냉장고기를 사면 이 핏기도 별로 안 나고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. 이렇게 해서 핏기를 완벽하게 빼고요. 썰 때는 이 육질의 반대 방향으로 고기를 쓸면 됩니다.
왜?
<clears throat> 이 근육을 요 식감이 동일하게 느껴지기 위해서 같은 방향으로, 그러니까 육질의 같은 방향으로 썰어지게 되면 이 육질의 감, 맛의 그 식감이 다 달라요. 왜? 어디에는 인대가 있고 어디에는 없고.
음.
근데 횡으로 자르게 되면 인대 있는 부분이 있고 인대 아닌 부분하고 다 동일한 식감이 난다는 거죠. 그래서 고기를 횡으로 자릅니다. 근데 어떤 게 횡인지 잘 모르겠네요. 그냥 잘라보면 되겠죠. 반대쪽인가? 고기를 횡으로 자릅니다.
이거 소금간에서 전분가루에 타가지고 전분가루 듬뿍 타가.
자, 무는 사분의 일이면 충분합니다.
그리고 양파 한 개 반으로 잘라서 썰어주겠습니다. 사 센티미터 정도 큼직큼직하게 썰어줘요. 고사리하고 토란하고, 어, 표고버섯은 이 바로 구할 수가 없어가지고 이 말린 거를 이렇게 불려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, 이 고사리 같은 경우에도 거의 이십사 시간 정도 불려야 이 정도 이렇게 탱글탱글해지더라고요. 토란도 그렇고. 그리고 이 표고버섯은 뭐 한 십 분, 십 분만 이렇게 불려도 됩니다. 자, 그러면 먼저 고기를 볶아줄 겁니다. 참기름을 두 숟갈 정도 넣어주세요. 맛술 세 스푼 정도를 넣어주면 됩니다. 한 스푼, 두 스푼. 자, 무를 같이 넣어서 볶아주세요. 후후후. 마늘도 세 스푼 정도 들어갑니다. 양파도 들어갑니다. 양파도 들어갑니다. 그리고 마늘 세 스푼 정도, 아, 고춧가루 세 스푼 정도 들어갑니다.
고춧가루
칼칼하게 드시고 싶으면 그 고추, 아, 고추 기름을 넣으면 더 좋다고 합니다. 자, 어, 간장을 세 스푼 넣겠습니다.
국간장 아니고
국, 국간장입니다.
고기가 완전하게 익을 수 있게 물을 일 리터 정도 넣겠습니다. 자, 방금 오백 밀리리터 들어갔고요. 이렇게 해서 한 사십 분간 푹 삶겠습니다. 자, 거의 한 삼십 분, 삼십오 분 정도 푹 끓였는데요. 그 다음에 토란하고 고사리를 넣겠습니다. 토란하고 고사리를 넣고, 그 다음에 버섯도 넣고 표고버섯도 넣고 또 푹 끓입니다. 그리고 후추를 조금 넣겠습니다. 후추를 조금 넣고 쫙 넣어서 또 푹 끓입니다. 아, 소고기에 자, 이걸 또 한 입 베어 물까? 음. 음.